부산하면 해운대 아닙니까?
네. 해운대죠.
또 해운대 하면 엘시티.
엘시티.
엘시티가 들어와서 부동산 가격이 얼마나 올랐는지 오늘 한번 속속들이 보겠습니다.
아, 굉장히 흥미로운 주제입니다.
음, 그렇죠.
네.
어. 자, 엘시티 하면 이렇게 세 개 동이 보이는데, 요 백일 층 호텔, 요 팔십오 층 아파트, 아파트, 이렇게 이제 세 개 동이 있거든요.
네. 네.
자, 이제 보겠습니다. 엘시티가 장점이 이렇게 바다 조망이 나오는 거, 그 다음에 높다 보니까 요렇게도 또 바다 조망이 나오죠.
음, 네.
그래서 바다를 내려다 보이는 이 view 때문에, 어, 굉장히 이제 각광받는 거죠.
음, 그렇죠. 이 파노라마 view.
음, 음, 그렇죠.
요즘 대세 아니겠습니까? 정면에서 보는 view는 약간 요즘 트렌드에, 트렌드가 아니긴 아니지만 그래도 어쨌든 파노라마로 보는 이 view가 주는 이 생활의 쾌적함.
음, 네, 음, 음,
아, 굉장하죠.
음, 그렇죠. 보통 바닷가를 이래 본다면 예전에는 이런 view.
정면 view.
예, 그래서 요 볼 수 있는 해변이 요 정도?
네.
어, 예를 들면 이랬는데, 이제 요렇게 보니, 이제 요렇게 보니까 길게 보이는 거죠.
좀 더 입체적으로 좀 보이긴 하죠.
요만큼이. 네.
네.
그래서 오히려 이제 바다 중앙보다는 좌우 해서 C커브형으로 보이는 요런 view를 좀 선호한다.
음, 네.
어, 이제 엘시티는 위치는 중동 일팔이구 번지에 있고요. 어, 여기 우리가 외워야 될 게, 좀 기억해 두셔야 될 게 이천칠 년도에 최초 조감도가 공개됐습니다.
네. 음, 굉장히 오래됐네요.
예.
생각보다.
그리고 최초 계획에서는 이천십 년도에 착공 예정이었고요.
음,
이천십칠 년에 완공 예정이었습니다.
이 계획이 그렇다는 얘기죠.
네.
그죠?
근데 항상 계획을 다 믿으면 안 된다라는 거죠.
음,
그래서 오 년이나 늦춰졌어요.
음,
이천십오 년에 착공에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오 년 늦춰지고 완공은 이천십구 년, 그래서 이 년 늦춰졌어요.
음,
음, 그래서 착공은 많이 늦춰질 수 있고 완공은 조금 늦춰질 수도 있구나.
음.
<laughs> 그리고 이제 이 착공 이천십오 년도, 이천십구 년도, 그 다음에 이천칠 년도 요거를 좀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아, 이 숫자 세 개를 기억하라.
음, 네. 그리고 대지 면적은 만 사천 평입니다.
네.
그리고 건축 면적, 바닥 면적은 한 만 평 정도 되고, 연면적이 엄청나요.
음, 네.
제가 동그라미 하나를 잘못 봤나 싶을 정도로 이제 이십만 평 가까이 되죠.
와.
예, 십구만 구천 평.
오, 그만큼 높다는 얘기죠.
그렇죠.
음,
그래서 용적률을 구백사십오 퍼센트 해가지고 그냥 꽉꽉 눌러서 높이 지은 겁니다.
음. 원래 여기가 그렇게 지을 수 있는 땅입니까?
한 천 퍼센트까지 지을 수 있는데 바닷가 때문에 경관지구로 해서 사실 짓기는 힘든데, 어, 좋게 말해서는 잘 풀었다.
어, 음, 음, 네.
방송이기 때문에 그냥 잘 풀었다 정도로 합시다. 네. 그리고 높이는 사백사십일 점 육 미터 해서 부산에서 일 등, 음, 대한민국에서는 이 등이죠.
오, 일 등. 오, 그래도 대한민국에서 이 등이네요.
네. 그리고 이제 우리 여기 보면 전망대에 세계에서 가장 높은 스타벅스가 있죠.
네. 아, 백 층에 딱 있죠.
네, 기네스북 등재도 되었답니다.
여기 전망대도 있기 때문에 뭐 부산 시내 전망대는 아니지만은 그래도 바닷가, 그 다음에 해운대 도심 요런 거는 좀 볼 수 있는 그런 곳이다.
음, 음, 음. 네. 그래서 부산 분들도 의외로 잘 모르시더라고요.
네.
어, 세계에서 제일 높은 스타벅스가 해운대에 있는 거 아세요?
네.
하면, 어?
음.
정말요? <laughs> 이러면서.
야, 이게 되게 엘시티가 그냥 뭐 주거, 호텔 요렇게만 들어온 게 아니고 뭐 백 층에 가장 세계에서 높은 스타벅스, 그리고 뭐 대한민국에서 두 번째로 높은 건물, 약간 좀 의미 있는 건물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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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네.
네. 그리고 이제 세계동의의 뭐 랜드마크 타워가 지하 오 층, 뭐 지상 백일 층.
일 층.
예. 그 다음에 뭐 우리 시공사는 잘 아는 포스코 건설.
네.
요렇습니다.
대기업이 지었습니다.
네.
네.
자, 구성을 보면 이렇게 백일 층 기계실, 전망대, 레지던스 호텔 구십사 층까지 있죠.
음. 네.
그 다음 관광 호텔, 그 다음 스포츠 센터, 뭐 상업시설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 팔십오 층짜리는 이제 아파트죠.
아파트. 야, 근데 또 특이하게 또 워터파크가 있어요.
아파트. 예, 워터파크가 이렇게.
또 최근에 이게 또 개, 개장이 되었잖아요.
음, 네네.
뭐 그냥 약간 흉물로 남는가라고 생각했었는데 어쨌든 워터파크가 최근에 또 개장이 되었고 아파트 안에 이 워터파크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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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야, 이런 게 있나요?
어, 어, 없지 않아요? 뭐 작은 것들 정도, 뭐 수영장 정도?
가끔씩 그 아파트 내 단지 내 수영장 정도는 있다 이런 건 한 번씩 들어봤잖아요.
음, 음, 음.
근데 워터파크가 있어요. 아, 대단하네요.
그렇죠. 네. 자, 그리고 이제 결국에 좀 주변의 부동산 가격은 어땠을까? 이게 이제 오늘의 포인트죠.
음, 이 엘시티로 인해서 주변의 부동산 시세 변화 이런 걸 오늘 좀 짚어보는 시간이군요.
음. 음. 네. 그래서 이천육 년 칠월 달에 보니까 구십오억 칠천에 여기 상가 건물이 거래가 됐거든요.
네. 음, 야, 이천육 년에 구십오억이라 엄청나게 큰 금액 아니겠습니까?
네. 네, 네, 그렇죠.
아, 네.
이천육 년에 지금 한 십몇 년이 더 됐네요. 음.
그렇죠.
근데 이제 평당가를 보면 천사백.
평당가로 해보니 천사백. 뭐 지금의 기준으로서 보는 어?
그러면 또, 음, 그렇죠.
싸다? 이런 느낌 좀 들 정도. 그죠?
지금 시세는, 어, 좀 이따가, <laughs> 네, 바로 보는 걸로 하고,
네. 근데 이때 당시 뭐 주변의 아파트라든지 이런 것들은 거의 천만 원이 안 했던 걸로 좀 그렇게 기억이 돼서 뭐 그때 당시로 보면 좀 높을 수도 있다.
음, 예, 음, 음, 음.
근데 지금의 기준으로 보면 천사백, 혹시 나도 있는데?
네.
<laughs> 그 정도 느낌?
<laughs> 그렇죠. 그리고 한 평이라도 사놓을 걸, 예, 이런 생각이 들죠.
네. 어,
그래서 어떤 상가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음,
일단 호텔로 이렇게, 어, 되어 있네요.
음, 예, 음,
일단 뭐 바닷가 앞이니까 당연히 뭐 안 봐도 좋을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네. 자, 이렇게.
아, 바로 옆이네요.
네, 여기 엘시티가 있고 요 건물입니다. 그래서 road view를 바로 보겠습니다.
음,
자, road view를 보면 여기 엘시티.
와, 웅장하네요.
네. 그 다음에 짠, 요 건물입니다.
아, 요 미포라고 적혀있는 요 건물이구나.
예. 예, 이 건물이고, 어, 과거에는 어땠는지 또 봐야 되겠죠.
아, 진짜 바다 바로 앞이네요. 네.
이게 이천이십삼 년 일월 모습이고, 과거에 이천팔 년도 시월 모습은 요랬습니다.
이천팔 년. 네, 그냥 일반적인 흔히 바다를 빼고 나면 그냥 일반적인 상가 같은 느낌이 좀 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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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죠? 네.
그리고 엘시티는 당연히 또 안 보이죠.
네.
예, 요때는 엘시티 안 보이고, 예, 음, 음,
네. 근데 이때의 주변 환경에 대한 저 건물 느낌과 지금 엘시티가 들어온 상태에서의 봤을 때의 건물 느낌은 완전히 다르네요.
음, 그렇죠.
네.
예. 이 건물이 어느 정도 리모델링 된 것도 있지만 결국에 요 환경이 바뀌면서, 그리고 요쪽에 인구 밀집도가 올라가면서, 어, 땅값이 크게 오른 게 있죠.
네. 네. 음. 네. 현재도 엘시티가 없었다면 그냥 뭐 바다 보이는 상권, 어, 좀 갖고 싶다, 뭐 이 정도였는데, 우와, 요런 느낌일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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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음, 그렇죠.
이게 엘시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제 다음,
요게 천사백만 원에 했고, 음, 어, 가, 같은 해네요.
예. 그 다음 이제 보면 여기 이제 천이백만 원에 거래가 됐어요. 예, 엘시티가 요쯤 요 위에 있고, 예, 요 밑으로 해서 오면 이제 천이백만 원에 거래된 숙박시설이 있습니다.
음. 네. 어, 일단 같은 바다 일선이라는 조건은 좀 똑같은데 금액이 조금 차이 납니다.
네. 네.
그죠?
조금 뒤쪽이 조금 안쪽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죠.
음, 안쪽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음, 그리고 뭐 끝집이라고요. 끝, 끝에 보일지 모르겠지만 미포 끝집에서 삼 년 정도 흘렀는데 이천팔백입니다.
네. 음, 와. 그러면 두 배가 좀 넘게 뛰었네요.
예. 그렇죠. 음.
어, 근데 더 안쪽인데도.
음. 자, 그리고 이제 십사 년이면 이제 우리가 기억해야 했던 게 제가 이거잖아요.
네. 십오 년 아까.
십오 년.
네.
네, 이천칠 년, 십오 년, 십구 년이었단 말이에요.
네.
예. 그러면 이제 자, 십사 년은 착공 직전입니다. 예, 이제 착공 직전이고 요 엘시티가 요때는 착공 전인 거예요.
그렇네요. 네. 원래 계획은 십오 년에 뭐 계획의 이제 착공이 들어가니 뭐 이렇게 했었잖아요.
음, 네.
네.
그래서 이제 바닷가 땅을 보니까 거래된 게 없는 거예요.
음.
어, 엘시티 지어지고 해운대 좋아지는 게 아니까 당연히 이제 매물 안 나오는 거죠.
음.
음, 그러다 보니 제가 그러면 유동인구 많은 곳에서는 이 당시에 해운대 중동에서 제일 비싸게 거래된 상가는 뭐가 있을까?
네. 음.
이래서 보니까 이제 요 중동의 맥도날드, 스타벅스 있는 건너편의 건물.
음. 네.
네, 이게 육억에 거래됐더라고요.
아. 요 라인이 그, 거기 아닙니까? 거기 달맞이 가기 전 딱 초입 부분.
네.
어.
음, 그래서 그 참 유동인구가 많은, 많죠.
그렇죠, 그렇죠.
예, 차량 통행량이 많은 동네인데, 여기가 이제 평당은 또 비싸요.
네.
한 사천만 원대.
사천만 원.
어, 전체 금액은 육억대. 어, 좀 괜찮아 보여요.
싸네? 예. 이거 뭐 지금을 따지면 아파트 하나 팔면 요거 나오, 나오잖아요.
음, 네.
그죠?
지금 시세는 여기는 한 일억에서 일억 오천 정도, 이렇게 또, 뭐 하죠.
오, 그 정도나 차이가 나군요.
한 일억 좀 될 것 같아요. 예, 바닷가 땅은 좀 조금 이따 보기로 하고, 음, 네, 재밌는 사례가 더 많이 있어서 또 넘어가겠습니다.
음, 약 십 년, 구 년 전에 평당 사천에 거래됐다. 네.
이게 저는 참 흥미롭더라고요.
네.
그러면 착공 이후, 십오 년 이후 착공 이후에는 어땠을까?
어, 약간 이 년 정도가 흘렀네요.
네, 참 땅 모양이 보입니까? 그냥 점 하나 <laughs> 있는 것처럼 보이죠.
그러네요. 뭔가 좀 약간 가로로 좀 길쭉하다는 느낌은 조금 있긴 있어요.
예. 네, 그래서 대지가, 토지가 열세 평, 건물도 거의 열세 평, 또 건물 대장에는 또 한 열두 평 이렇게, 그래서 열두세 평, 이게 제곱미터를 이제 반올림 하다 보니까 이렇고, 그러면 날짜는 이제 십육 년 십일월에서 엘시티 착공 이후고요.
열세 평. 우와. 네. 오, 평. 음, 네.
평당은 엄청나요. 구천만 원.
구천만 원이네요.
예, 근데 가격은 한 십이억 오천.
어,
그러면 저는 요게 너무 궁금하더라고요.
네.
과연 어떤 건물일까?
그렇죠. 열세 평짜리에 도대체 유동인구도 여기고 많은 곳인데 어떤 건물이 있을까?
음, 음, 음. 네.
굉장히 궁금해지네요.
네. 그래서 바로 또 찾아봤죠.
네.
자, 요렇게 땅 모양, 예.
오, 뭔가 빼빼로 모양이네.
요런 모양입니다. 요런 모양.
네.
와.
젓, 젓가락 모양 같기도 하고요.
네.
이런데 건물이 지어집니까? 아,
그러니까 그래서 어떤 건물일까? 쫙 보면, 자, 여기 김밥집입니다.
아, 마녀김밥집.
마녀김밥. 아, 요렇게.
어,
그리고 다시 옆에서 보면 요렇게.
아, 이게 막 옆 뒷건물처럼 웅장한 건물은 아닌데, 그래도, 어, 재구시를 할 수 있는 그런 건물인 것 같네요.
음. 네. 음. 네. 도로변에 있다 보니까 그래도 테이크아웃 전문 뭐 이런 뭐 건 할 수 있고, 좀 의외인 거는 김밥이 <laughs> 좀 의외이긴 한데, 음, 음,
어, 네. 그렇네요. 아니, 저 같으면 뭐, 옆에 컴포즈도 있겠지만은, 커피집이 오가면서 굉장히 잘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긴 한데,
음. 네. 그리고 요 아쿠리아, 아쿠아리움, <laughs> 네, 맞은편 해가지고 유동인구가 엄청 많은 곳이잖아요, 여기도.
아쿠아리움, 음, 어, 그렇죠.
네, 거의 뭐 여기 뭐 유동인구 많을 때 여기 서서 맞죠? 우 건너가고 건너가고 이러는 곳이죠.
네, 그렇죠. 뭐, 저도 부산 살면서 아쿠아리움은 여러 번 갔지만은, 어, 저기 있는지 또 몰랐네.
음, 음. 그렇죠. 또 애기들 부모, 예, 애기들이 있으면 거의 필수 코스죠.
예,
아, 예.
그렇네요.
그래서 요게 이제 평당 구천만 원대 이렇게 거래됐죠.
구천만 원.
그래서 제가 궁금한 거예요.
음,
과연 이제 열두세 평 건물에서 월세를 어느 정도 받을 수 있을까?
네. 아, 저도 궁금하네요.
예, 알려줘야 되겠죠.
네,
네. 자, 그래서 보니까 일단 해운대에 일 층 상가 매물이 거의 없었었어요.
네.
거의 없고 딱 두 개 정도 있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보니까, 어, 이억 오천에 월세 천삼백, 천삼백인인데 이게 육십 평입니다.
천삼백. 음,
육십 평이니까 이제 천삼백 나누기 육십 평 하면 평당 이십일만 육천 원 정도 월세를 받는 거죠.
어, 네,
월세 시세가. 그 다음에 이제 다음 물건도 보니까 이제 월세가 천오십만 원인데, 어, 팔십 평이에요.
네, 네,
근데 여기 일 층으로 되어 있고 팔십이라고 되어 있죠.
네.
예.
근데 이게 자세히 보면 일 층이 사십 평, 이 층이 사십 평인 거예요.
어,
그래서 얼마야 이래 보면 이제 평당은 십삼만 원 정도. 그러니까 일 층이 아마 십오만 원 이상일 거고.
어, 훨씬 더 갈 것 같은데.
그렇죠. 이 층은 십만 원 좀 이하일 거고 이렇지 않을까.
네. 네, 네, 네.
그래서 그냥 아마도 한 십오만 원에서 이십만 원 정도 무난할 것 같고요.
음, 음,
그 다음에 열두 평 하면 평당 월세는 백팔십에서 이백사십만 원 정도 받, 아, 전체 월세는 백팔십에서 이백사십 정도 받지 않을까.
네, 네.
근데 작은 것들은 월세가 좀 더 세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리고 저기가 유동인구가 많은 곳이잖아요.
네, 네, 네.
그러면 많게는 삼십만 원 이상도 받겠다. 제일 많은 걸 보니까 삼십오만 원 받는 것도 있더라고요.
음, 네,
그러면 삼백만 원대, 어, 중반 삼십만, 삼백만 원 초중반 월세도 가능하겠구나.
네, 네.
요렇게 좀 추정이 됐습니다. 어, 그래서 내가 저런 조금 건물, 작은 건물 하나 들고 있으면서 월세도 받고 해운대 건물주다.
음, 네.
아, 뭐 누군가에게는 또 성이 안 찰 수도 있지만 또 누군가에게는 또 나쁘지 않을 수 있겠다.
음, 그렇네요.
이런 생각이 들었고, 이 다음 건물은 저는 더 탐이 났어요.
네,
이제 엘시티가 이제 완공 직전이죠.
네.
어, 완공 직전이고, 어, 대지가 이십팔 평.
어, 요것도 작네요.
작죠?
네.
근데 건물 구십일 평. 어, 또 좀 괜찮아 보여.
음, 좀 몇, 몇 층 되는 것 같다.
<laughs> 네.
그죠?
근데 평당 구천만 원대.
음,
그러면, 어, 일단 잘 모르겠어.
네.
이제 시간이 좀 흘렀으니까 비싼지 안 비싼지 잘 모르겠는데 전체 가격이 또 이십칠억 팔천인 거예요.
이십칠억. 어, 이때 이십칠억이면 또 높을 수도 있겠지만은 지금의 기준으로 보면, 그죠?
어, 괜찮아.
이십칠억짜리 건물이 어딨어, 또.
네.
예.
거기다가 파라다이스 그랜드 조선 여기 있는 바로 뒷블럭이에요.
와,
예.
어,
그러면 궁금한 게 또 건물 컨디션이 궁금하죠. <laughs> 네.
궁금하죠.
그냥 바로 보겠습니다.
어, 썩은 거 아니야?
<laughs> 자,
일단은 뭐, 파라다이스 D. 와, 이건 뭐 누구나 다 알 것 같은데.
예. 예. 그래서 이렇게 보면, 어, 여기가 이제 파라다이스 호텔, 예.
음, 네.
요 건물입니다.
어떤 거, 흰 거요?
흰 거.
어, 괜찮네요.
예, 어, 괜찮죠?
네.
예, 그래서, 어, 부럽다. <laughs> 이러면서, 어, 예, 예.
네. 이건 뭐 브랜드샵 그냥 들어가도 뭘 해도 될 것 같은데.
네, 월세 또박, 또박 들어오고.
네.
그러면 이 사람이, 이, 지금은 이 모양인데, 십구 년에 샀죠.
네.
그래서 십구 년에는 어떤 모습이었을까가 나오려나?
와, 어, 너무 궁금하다.
한번, 맞죠? 십구 년 사기 전에, 요랬다, 맞죠?
시월 달 딱 나오네. 아, 외관이 좀 다르다.
예, 외관이 확실히 이거보다는 요게 낫네요.
네. 그렇네요.
아, 내가 좀 이 디자인 감각은 없지만, 그래도 이게 좋아 보인다.
음, 네.
<laughs> 예, 자, 요때는 이랬고, 또 그 과거 이천팔 년도에는 이런 모습이었습니다.
아, 뭐 약간 유행에 따라서 외관이 좀 바뀐다라는 느낌이 좀 있어요.
요거죠. 예. 어, 네. 그래도 어쨌든 이 건물은 네, 그대로라는 거죠.
그대로죠.
이 땅, 깔고 있는 땅, 이거는 그대로고, 이게 이제 평당 구천만 원인데 지금은 이십칠억에 샀지만 지금 한 사 년 전이죠.
네. 네. 구천만 원. 네. 네.
예, 지금 이십삼 년 십이월 달이니까 딱 한 사 년 정도 되는데, 아, 지금 뭐 한 사십억, 오십억 해도 어, 사십억은 무난하지 않을까 싶은데.
음, 그렇죠. 지금 해운대에 저런 도로변 접하고 있는 상가 건물이다.
예. 음, 음, 네.
그, 거기다가 도보 상공까지 가능하다. 보도블록 깔려 있어가지고, 그러면 일억짜리가 어디 있습니까?
음, 그렇죠.
뭐, 최소한 뭐, 구남로 기준으로는 그냥 이억이 넘어가는데, 예.
음. 예, 이제 이억이에요. 매물 나오는 거는 이억 오천에 나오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그래도 그렇지, 반값은 너무 싸다.
<laughs> 음, 음, 그렇죠.
구남로 대비. 여기도 뭔가 나름대로 괜찮은 입지잖아요.
음, 네.
뭐, 야, 너네 건물 어디야?
음,
어, 뭐, 집안 알려줄 필요 있습니까?
네.
파라다이스 D.
음, 파라다이스 디야.
예, 호텔 파라다이스 알지?
<laughs> 네. 음, 네.
부산 사람 모르는 사람 없거든요.
음, 음.
그 파라다이스 D야. 이 말 한마디면 끝나잖아요.
네. 그게 또 뭘, 무엇을 부를 수 있냐면, 객단가가 높은 걸 팔 수도 있어요.
음,
음, 왜냐면 이제 그냥 우리가 쉽게 말해서 모텔 앞에 상가 건물과, 그래도 부산에, 어, 대표 호텔 앞에 상가 건물, 객단가를 다르게도 할 수 있는 거죠.
네. 대표 호텔. 아, 다르죠. 느낌이 다르죠.
네. 그래서 뭐 비싼 거 아니겠습니까?
예. 음,
어쨌든 이게 이제 구천구백만 원 정도 이렇게 팔렸다.
음, 어,
딱 봐도 지금 생각이 갑자기 드는 게, 아, 삼십억에서 이 조금 깎아서 했구나.
네.
<laughs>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아, 어, 맞네요.
<laughs> 느낌이.
어, 좀 작게 깎아준 것 같아.
그래, <laughs> 맞죠. 자, 요때 막 부산의 부동산 시장도 좀 안 좋고 이럴 때였는데, 예, 십일월 달에 조성 대상 지역 해제되면서 풀리기 시작했죠.
그렇네요. 와. 예. 근데 뭐 저때 쌌다 비쌌다를 논하기 전에 어쨌든 이분이 현재 가치만 보고 산 게 아니겠잖아요.
음. 네.
그냥 뭐 몇 년 뒤의 모습, 해운대의 모습 이런 걸 봤는데 마침 그때 부동산 경기가 부산은 그렇게 또 좋은 것도 아니었어.
음. 음. 네.
근데 돈은 있고 저런 걸 딱 사가지고 지금 딱 보면 와, 정말 잘 샀다 이런 느낌이 팍 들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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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역시 안 좋을 때 사야 되고 좋을 때 팔아야 됩니다.
어, 네.
예. 자, 그 다음 거래된 거를 보니까 이제 엘시티 완공되고 난 후죠.
오, 한 삼 년 정도 흘렀네요.
예, 이십이 년 유월 이십구일이고 백육십사 평, 건평은 삼백육십육 평이고, 네, 그래서 이백이십구억 칠천만 원입니다.
음, 규모가 있네요. 아, 이거 달라요.
예, 평당 이제 일억 사천이고, 근데 이제는 어떻냐면, 아, 이거는 우리랑 다른 딴 세계 이야기.
금액이 달라지네. 아, 그렇죠.
아, 그냥 그런 느낌으로 이제 가버렸죠. 그래서 우리는 사실은 이거를 아는 상태에서 요거를 보고, 어, 또 요거도 보고, 요거도 보니까, 아, 괜찮았구나, 이러는 거지.
네. 음, 네. 음,
이제는 조금 가버렸다. 음, 물론 이제 여기서 더 오를 거냐 안 오를 거냐 하면 결과적으로 매물은 지금 이제 이십삼 년 기준으로는 이거는 이십이 년 기준이고 이십삼 년 기준으로는 이억대 거래도 있었고 또 이억 오천의 매물이 나오고 있더라고요.
네. 네. 음, 네.
어.
뭐, 딱 보시다시피 구남로 메인 아닙니까?
음. 네.
물론 뭐, 메인 도로 접합면이 좀 작다라는 좀 느낌이 들 수 있지만 어쨌든 유동인구를 다 잡아먹을 수 있는 딱 그런 상권이기 때문에 와, 굉장히, 어, 저는 좋아 보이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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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음, 네. 그래서 구남로의 변화를 봐도, 자, 우리가 오늘의 주제에 맞게 어떻게 보면 엘시티부터 한번 보고, 엘시티가 이제 자, 이십삼 년 모습이고, 과거는 아까 봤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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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다음에 이제 한 이천십오 년에 착공이 들어갔으니까 십사 년에는 요런 모습.
네. 펜스 쳐져 있고 주변에 극히 뭐 달라진 모습 없어요.
예. 맞죠?
네, 아까 이천팔 년이나 이천십사 년이나 착공 들어갔던 그 시점에는 별다른 뭐 주변에 변화가 없었네요.
예. 음, 음, 크게. 음, 네.
보니까 딱 그렇네.
그리고 이천십육 년.
네, 아직까지도 짓고 있으니까 큰 변화가 없다.
어? 음. 자, 십칠 년.
네, 어, 이거 재밌다 지금.
예. 이제 뭔가 올라가네?
어, 올라왔는데도 그렇게 큰 변화가 없다.
어, 없습니다. 이렇게 올라.
십칠 년.
예. 그 다음에 이제 이천십팔 년.
네, 뭐 아직, 어, 지금 뭐 짓고 있어요 여기.
예, 높이가 올라가고, 리모델링 하고 있고, 이렇고, 이천십구 년.
여기 뭐, 뭐 지금 리모델링 하고 있다. 어, 네. 십구 년 때 바뀌었네.
자, 이렇게 좀, 음, 바뀌었고, 여기도 예, 이렇게 좀, 예, 이제 입주 막 앞두고 있을 때죠.
예. 네.
직전.
그리고 여기 몰이 모텔이었어요, 지금.
음, 네.
그죠? 어.
그리고 이제 이게 이십일 년은 요렇게,
이제 이천이십일 년에, 어, 아까 있던 모텔, 이 세븐일레븐 요 건물이 모텔이었는데, 지금은 모텔이 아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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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카페도 들어오고 뭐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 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최신 모습은 요렇게, 예, 요렇게 바뀌었습니다.
그렇네요. 야, 이게 엘시티 변화하는 그런 과정 속에서도 여기 있는 주변에 있는 부동산들도 조금씩 조금씩 바뀌는 좀 그런 모습이 전 느껴졌거든요.
음, 음, 음. 그렇죠.
약간 카멜레온 같이. 네.
음, 맞죠. 그리고 요 엘시티는 여기 있는데, 이 위치를 보시면 해운대 역이 여기 있고, 해변으로 바로 요 해변으로 오는 데고, 여기를 이제 구남로라고 부르죠.
네. 네.
그리고 여기 엘시티가 있고, 그래서 요 라인들도 많이 바뀌었습니다.
네. 그렇죠.
이 라인이 바뀌다 보니까 요런 라인들이 있죠. 요런 라인, 요런 라인들 다 바뀌죠.
음.
요도 주복 들어오고, 주복 들어오고, 주복 들어오고.
네. 그렇죠. 오른쪽으로는 주복이고 왼쪽으로는 뭐 생숙, 오피 요렇게 좀 나눠지죠, 지금.
음, 음. 네. 이 구남로도 보면 또 지금은 이렇게 광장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축제도 하고 하는데 과거 모습을 한번 보죠. 여기도.
아, 그냥 도로다.
예, 요때는 그냥 도로입니다.
아,
그냥 도로고, 어, 요때 한 십이 년, 요때. 어, 그냥 도로죠.
그냥 도로네요.
예, 공연 뭐 이런 광장이 아닙니다.
네.
어, 이제 한 십팔 년 정도 요때 되니까 바뀌었고, 한 십칠, 십칠 년 정도 그냥 도로입니다.
오, 네.
이 도로고, 어, 십팔 년 이제 와, 십팔 년부터 이래 예, 바뀌었고 이제 점점 이렇게 예, 세련되어집니다.
십팔 년부터, 어, 십칠 년에서 십팔 년 사이에 이렇게 바뀌었다. 좀 더 세련되어지네요. 조형물도 생기고, 그죠? 뭐 등도 달리고.
예. 그리고 이제 건물들도 새롭게 매각되고 부셔지고 새롭게 신축되고 이런 것들도 보이고요.
네, 그렇네요. 네, 네.
그래서 지금은 뭐 이런 식으로 많이 바뀌었죠.
음. 이런 거 보니까 확실히 부산 같은 경우는 해운대를 중심으로 뭔가 좀 많은 변화가 있었다라는 게 우리가 역사적으로 쭉 로드뷰만 봐도 와, 이거 완전 느껴지네요.
음, 음, 네, 음, 그렇죠.
네,
그리고 이제 가격도 그러면 보면, 어, 여기가 이천팔 년에 평당 천이백만 원 했고요.
네, 음, 네, 음, 네,
요 끝자락에 요 미포 요 있죠. 여기로 가서 엘시티가 요 위에 있는 거예요.
네, 네,
요 매물이 있죠. 이 매물을 보니까 팔십사억. 그래서 평당 팔천육백만 원입니다.
음, 지금 나오고 있는 매물이, 오,
예. 근데 사실 여기 시세가 일억에서 일억 오천 정도.
아, 지금은,
옛날에는 예, 미포의 바다 일선 영구조망 상가 건물 이런 거는 일억 오천 해도 안 팔려고 했었죠.
네, 어, 어, 그렇죠.
근데 지금 이제 금리가 오르고 이러다 보니까 급매 같은 것들이 이렇게 좀 나와요.
어, 맞아요. 아까 대장님 말씀해 주셨듯이 여기 근처에 이천팔 년도에는 천이백만 원에 거래됐는데 지금은 조금 낮게 나오더라도 팔천육백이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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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래서 얼마냐 하면 칠 점 일육 배. 그 다음 이제 호가 기준으로 오면, 예, 열 배는 올랐던 거죠.
음, 한 일억 넘게 어, 한다 하면 그렇네요.
예, 좀 빠진 거 기준으로 하면 일곱 배 정도. 어.
어,
그러면 동일 시기에 아파트는 어떻게 움직였을까?
음,
보면 이제 중동에 있는, 여전히 똑같은 중동이에요.
네, 네, 음,
중동에 있는 대표 아파트가 해운대 캐스, 롯데캐슬 마린, 예, 아파트인데,
그래, 네. 지하철역 가깝고 마트 가깝고 대로변에 있고 입지적으로는 뭐 누구나 다 어, 좋다라고 이렇게 생각하는 대표 단지입니다.
음, 음. 그렇죠. 아파트로서, 예, 초등학교도 가깝고, 그래서 평당가 기준으로 이렇게 보면, 이제, 아, 이억 하던 게 팔억 사천, 호가 기준으로.
네, 네. 야, 이억 하던 게 여기 이억밖에 안 했어요?
예. <laughs> 네.
와,
그래서 보면 한 얼마? 한 네 배? 네 배 정도 올랐죠.
어. 근데 지금은 좀 떨어졌잖아, 사실.
어, 그렇죠.
그죠?
그래서 좀 요 빠졌습니다.
예. 최고가 대비는 네 배 정도 올랐다.
음, 음. 그래서 보면 이제 빠진 거 기준으로 보면 더 빠졌죠.
음, 네.
여기서 이제 육억 오천까지 빠졌으니까 빠진 거 기준으로 보면 세 배입니다.
음, 일곱 배고.
토지도 빠진 거 기준으로 보면 일곱 배. 예. 이 아파트는 세, 세 배.
네.
그러면 이제 호가 기준, 최고가를 기준으로 보면 토지는 한 열 배 정도.
열두 배 정도.
뭐 열 배, 뭐 열두 배 이렇고, 아파트는 삼 점 팔 배 정도.
음, 네. 네 배 정도.
예.
와.
그래서 우리가 돈이 있다면 대부분 이제 아파트에서 상가 건물로 넘어오는 거죠.
어, 다들 그렇게 하는 이유가 있었네요.
음, 네. 그래서 여기서 하나 좀 좋은 인사이트를 알려드린다면, 우리가 십이억까지 아파트는, 주택은 비과세죠.
아, 네. 네. 그렇죠.
십이억까지는.
네, 십이억까지.
그러니까 우리가 소액으로 투자를 할 때는 십이억 비과세 전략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되고, 그 이상이 넘어간다면 그러니까 내 실투자금을 십이억 말하는 게 아닙니다.
음, 전체 금액을.
예, 자산을 내가 시세 차익이 이제 어느 정도 이상이 될 거다.
음.
십이억 이상에 내가 매각을 할 거다. 이러면 상가 건물로 넘어가는 게 훨씬 세테크적으로도 유리합니다.
비과세를 못 받기 때문에 그런 거죠.
네.
세금 혜택을 못 받기 때문에.
네. 어차피 비과세를 못 받는다면 절세를 할 수 있는 걸 찾아야 되는 거죠.
어, 절세도 하고 또 뭐 상승률이 큰 거, 당연히 상승률도 크잖아요.
음. 그렇죠.
우리가 봤듯이.
예.
어,
맞습니다. 네. 어, 좋은 말이에요.
네.
어, 어차피 절세를 못 한다면 상승률이 큰 거.
네.
그 다음에 또 거기서 절세까지 더하고.
네.
예.
이거 뭐 선택에 뭐 확실하잖아요.
음.
많이 오르는 거 살래? 절세 많이 되는 거 살래? 당연히 많이 오르는 거 사지.
많이 오르는 거 사는 게 일 번이죠.
<laughs> 예, 많이 올라야 뭐 세금도 많이 내니까.
<laughs> 음, 그렇죠.
어.
안 오르면 세금이 없어요. <laughs> 양도세는 빵입니다.
근데 금방 말씀해 주신 이런 전략 굉장히 좀 좋은 인사이트 같아요.
음. 그렇죠.
아파트 십이억까지는 세금을 한 푼도 안 내도 되니까 이 십이억이 안 남는 아파트를 사는 게 투자로는 또 괜찮고, 내 투자로 보면 십이억이 넘어간다?
이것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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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비과세가 없다 보니 뭐 어차피 똑같이 세금을 내는 거면 상승률이 큰 그런 부동산을 사는 게 더 이익이다, 이런 말씀이에요.
음, 음, 음. 그렇죠. 예.
와, 머리에 콱콱 박히네.
네. 그리고 또 저희가 차근차근 컨텐츠로 많이 풀어드릴 텐데, 어, 뭐, 왜 상가 건물이 아파트보다 세금이 작은지, 왜 토지가 아파트보다 세금을 작게 낼 수 있는지, 이것도 강의 시간에는 저희가 당연히 알려드리고, 아, 그렇죠.
네네. 음. 이야, 고수의 영역 아닙니까?
그래서 또 너무 어려워하실 수 있으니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예, 그 세금에 관해서는 다음번에 또 기회가 된다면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네. 네. 음.
자, 그래서 결론은 뭐냐?
자, 결론은 뭡니까?
어, 엘시티 그래. 엘시티 이미 들어왔고 가격도 많이 올랐는데 뭐 어쩌라고 <laughs> 하고요.
음, 음, 음,
제이의 엘시티는 어디일까? 그에 따라서 투자 유망 지역은 어디일까?
음. 네.
예, 이거를 다음 시간에 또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아, 궁금한데?
네.
지금 안 되나요?
아우, 뭐 뽑아 먹을 게 있어야죠. <laughs> 자, 다음 시간에 또 제이의 엘시티와 투자 유망 지역에 대해서 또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네. 알람 설정해서 기다리겠습니다.
네.
네.
고정 댓글도 많이 확인해 주세요.